예, 안녕하십니까. 팜스뱅크 유성일입니다. 오늘이 9월 27일인데요. 이제 완연한 가을 기운이 느껴지네요. 이제 밤도 저렇게 송이를 많이 달았고, 예, 심어놓은 배추 잘 자라고 있네요. 모종으로 가지다 심은 상추도 잘 자라고 있네요. 그리고 6월 달에 심었던 검은콩인데 깍지는 달렸는데 아직 알이 차지 않았어요. 이것도 그대로 놔둬야 되고, 옆에 심은 강낭콩은 수확을 해내야 됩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수확을 해내고 나면은 이 빈 땅이 또 이렇게 남겨지면은 조금 아까운 생각이 들 거예요. 그래서 이맘때 심을 수 있는 거 김장 배추랑 무랑 같이 심으면 좋을 걸로 해가지고 제가 그때 소개시켜드린 게 쪽파, 대파, 생강, 예, 그리고 뭐 그때 아욱하고 쑥갓하고 그리고 이제 시금치하고 그렇게 소개를 시켜드렸는데, 예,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 하고 심은 이쪽은 아욱이고, 이쪽은 쑥갓인데, 예, 이것들도 이제 싹을 틔워 가지고 성장하기 시작하네요. 예, 오늘은 또 다른 거 이제 김장하고는 상관없지만은 요거 다 빼놓고 나면은 그 자리 아까우니까 한번 심을 수 있는 작물들 한번 살펴볼게요. 아까 석대 화훼단지 들러가지고 씨앗을 좀 사왔습니다. 이거는 적치마 상추인데, 여기 보면은 한 9월 중순 정도 심는 걸로 돼 있어요. 예, 그래서 이거는 혹시 못 자라면은 올 가을에 수확하지 말고 내년 봄에 수확하면은 그러면 괜찮아요. 예, 이거는 열무인데, 열무도 사실 심기에는 조금 늦었어요. 뭐 8월이나 9월 이렇게 심는데, 요것도 그냥 김치 담는 용으로보다는 뭐 약간 나물이랄까요? 뭐 그런 거 해 먹는 용도. 그리고 지금 뭐 심으면 좋은 거, 딱 요때 심어야 되는 게 또 뭐냐면 춘채, 우리 겨울초라 그러죠. 예, 10월 초에 심으니까 지금 딱 심으면 좋은 게 춘채입니다. 예, 요 옆에 있던 강낭콩을 다 수확했습니다. 전에도 한번 안내해 드렸다시피 두 번째 심는 강낭콩은 그렇게 수확량이 많지 않다 했는데, 예, 역시 뭐 수확량이 많지는 않네요. 그래서 요거 비닐 걷어내고 여기에 뭐 겨울초를 비롯한 그 준비한 씨앗 작물 한번 심어 볼게요. 예, 요 위에다가 이렇게 가스 빠진 이제 퇴비 좀 붓고, 그리고 이제 땅 일궈 가지고, 예, 그리고 씨앗을 뿌리면 되겠습니다. 예, 이제 퇴비 뿌리고 이렇게 밭을 갈아 좀 엎어줬고요. 예, 지금 시간이 6시 20분이네요. 해가 참 많이 짧아졌습니다.
지금 벌써 이제 어둑어둑해지고 또 이 시간 되면은 모기들이 집중적으로 달려들어요. 그래서 좀 땅도 고르고 이쁘게 해가지고 이렇게 좀 심고 싶은데 그건 좀 어려울 것 같고, 일단 이렇게 고랑 내놓고 여기에 겨울초 심어 보겠습니다. 이 간격은 그렇게 넓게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뭐 한 5에서 10cm, 예, 뭐 간격을 조금 좁게 하면은 성장이 조금 좋지 않을 거고, 조금 넓게 하면은 또 성장이 좋을 겁니다. 그리고 겨울초는 말 그대로 한겨울에도 수확을 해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. 전에 한번 어디에 놀러 갔는데 한겨울에 겨울초에 도토리묵을 무쳐주는데 아유 막 <laughs> 겨울초가 그렇게 맛있는 건지 몰랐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심으면은 뭐 겨울에도, 가을에도 조금 수확이 되고 그다음 겨울에도 수확이 되니까, 예, 조금 여유 있게 이렇게 심어 놔 볼게요. 예, 겨울초 씨앗인데 뭐 원래 이렇게 색깔이 파란 건 아니고요. 씨앗 소독을 해서 이렇게 코팅을 해서 그렇게 된 거고, 생긴 거는 꼭 배추 씨앗처럼 생겼죠. 얘가 조금 촘촘하게 심어도 괜찮아요. 그리고 아까 조견표에서 봤듯이 겨울초는 지금 딱 요때 심는 거라서 아마 발화율도 괜찮을 겁니다. 이렇게 씨앗 뿌렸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물 좀 주고요. 예, 겨울초 그 이름부터 참 좋죠. 뭔가 좀 강인한 느낌이 들고 겨울을 이겨낸다는 느낌이 들고, 예, 그것처럼 뭐 영양도 많고 또 좀 채소가 귀한 시기에 또 채소를 그 공급해 줄 수 있는 그런 작물이니까 한번 심어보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. 이제 뭐 거의 어둠이 물들어지고 이제 뭐 사방에는 귀뚜라미 소리가 이렇게 요란한데요. 자, 이상 9월 말에서 10월 초에 심을 수 있는 작물로 겨울초 심는 거 한번 이렇게 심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. 땅에 여유 있는 분들은 지금 딱 심으면 돼요. 지금 한번 심어 보세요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